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이곳에 있는 모든 여러분들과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출애굽기 39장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옷을 만드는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드디어 이 모든 성막 기구와 성막의 모든 것을 다 완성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성막의 모든 것을 다 완수한 이후에 그 장면에 대해서 묘사하는 말씀이 있는데 오늘 본문 32절과 42절입니다. 자, 그 장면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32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자, 42절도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이렇게 표현하죠. 모든 역사를 마쳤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를 마치다, 역사를 마쳤다라는 단어의 원어의 뜻을 보니까 참 흥미로운 뜻이 있습니다. 이 뜻은 뭐냐면 모든 사명을 다 마쳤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뜻이냐? 이 단어의 뜻은 여러 가지 사명 중에서 하나를 완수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단어는 모든 과업을 다 완수했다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뜻이죠? 여러 가지 것 중에서 하나를 완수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가지 과업 중에서 하나를 완수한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또 새로운 꿈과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방향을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이 성막을 완성한 이후에 계속해서 새로운 비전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제 예배 처소가 마련이 됐죠. 그럼 이제 뭘 해야 되죠?
예배 드려야죠. 참된 예배자가 되는 사명이 이제 주어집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해야 합니까? 광야를 건너가야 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합니다. 들어가서 또 정복하는 과업이 남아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계속해서 새로운 사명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을 정리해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에게 계속해서 새로운 꿈과 비전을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를 마쳤을 때는 또 다른 꿈을 주셔서 그 꿈과 비전을 향해서 우리의 열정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은사를 쏟아붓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그럴 때 우리 삶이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우리 삶이 주님 안에서 복되고 풍성해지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잘 아시겠지만 평균 수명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우리의 삶이, 인생이 길어졌어요. 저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 하나님은 계속해서 꿈꾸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꿈을 꾸고 계속해서 새로운 비전을 받고 또 다른 과업을 향해 나아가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허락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비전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꿈이 무엇인가 여쭈어보고 듣고 또 새롭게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새로운 꿈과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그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항상 새로운 꿈과 비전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항상 주님 안에서 활기 있고 넘치는 은혜가 풍성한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 계속해서 주님 주신 사명을 가지고 기쁨과 감사와 행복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삶의 축복을 누리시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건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오랜 시간 고통하며 특별히 큰 수술 앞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을 꼭 기억하셔서 찾아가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치료하여 주옵소서. 함께 아파하고 있는 가족들 주님 기억해 주시어서 함께 기도하며 영적으로 하나 되어 힘든 시간들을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각 가정마다 사업장과 직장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눈물 지으며 한숨을 쉬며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경기가 회복되게 하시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셔서 직장과 사업장마다 주님의 은혜가 풍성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한 이직을 계획하고 꿈꾸며 준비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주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새로운 꿈과 새로운 비전을 허락하셔서 주님 주신 비전을 향해 마음껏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 주신 은사를 마지막 순간까지 마음껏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삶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드려진 소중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